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싸이월드 멤버 중 다섯 분의 질문을 간단 명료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운 부분은 반복해서 들으시고, 또 다른 사람들은 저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구나 하며 자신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궁금증을 통해 자신 또한 그 답을 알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서양의 많은 예언자들은 앞으로 한국이 초강대국이 되어 경제적으로도 잘 사는 나라가 되고 또 영적 지도력을 갖춰 세계를 지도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영적 지도력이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요?
지금까지 내 강의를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은 내 강의가 바로 영적 지도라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의식적으로 작용하는 영혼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영적 지도란 뻗어나가는 영혼의 파장을 사용하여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입자로 이루어진 삼 차원의 세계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삼 차원입니다. 일 차원이라는 건 선이 하나 있는 게 일 차원이고, 이 차원은 구십 도로 또 선이 하나 있어서, 즉 면이 이 차원이고 높이가 있으면 삼 차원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은 삼 차원의 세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삼 차원 세계의 이 존재를, 존재라는 건 모든 물체나 물건이나 또 여러분들이나 사람이나 모든 것을 다 말하는 겁니다. 이 삼 차원 세계의 존재를 서로 갖기 위해서 또 다투고 싸우며 또 상처받고 또 만족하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가지면 만족을 하죠. 그리고 서로 다툰다 이거예요. 또 싸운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자신 또한 삼 차원적 생물인 것입니다. 우리도 삼 차원의 생물이죠. 높이가 있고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와 같은 삼 차원의 세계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사 차원의 파동에 의해 나타난다는 것을 알면 그것이 바로 영적 형상입니다. 사실 이 파동이라는 것은 여기서 사 차원이라고 말했는데 사실 이 파동도 삼 차원 안에 지금 존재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달리 생각해서 그 파동의 세계는 달리 취급을 해서 사 차원이라 그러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건 우리끼리의 약속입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사 차원의 파동에 의해 나타난다는 것을 알면 그것이 바로 영적 형상입니다. 입체의 세계는 다 눈에 보이는 거죠. 그러나 파동의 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눈에 보이는 입체의 세계라는 것이, 입자의 세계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파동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것을 알면 그것이 바로 영적 형상입니다. 석가의 깨달음이나 노자의 도가 바로 사 차원 세계의 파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노자는 만물의 생성과 모든 만물이 생겨나는 생성과 변화가 바로 사 차원 세계의 작용이라고 하고, 이렇게 작용하여 나타나는 세상을 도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노자는 사 차원의 어떤 파장에 의해서 이 세상은 생, 생겨나기도 하고 또 변하기도 하고 또 없어지기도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을 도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석가는 깨달은 사람은 반드시 신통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신통력이든 간에 신통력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사 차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신통력이란 보이지 않는 파동을 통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변화를 주는 것을 말합니다. 석가가 말한 신통력이라는 것은 파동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변화를 주는 것을 신통력이라고 합니다. 파동이 변화를 주는 것이 신통력입니다. 아셨습니까? 나는 이와 같이 파동을 통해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능력을 싸이파워라고 합니다. 그 싸이파워는 곧 사 차원의 파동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싸이파워를 세상에 알려주고 또 모두가 체득하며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영적 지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세상은 이와 같은 사 차원의 파동을 사용하여 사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제 미래는, 미래는 우리하고 지금 현재가 어떻게 다르냐? 미래는 이 사 차원의 파동을 사용해서 사는 시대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삼 차원적으로 서로 갖겠다고 싸우고 다투고 했지만 앞으로는 파동을 통해서 이 세상을 움직이는 시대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언이라는 것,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질문자가 했던 예언자들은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느냐? 이 예언이라는 것 또한 기감 능력을 통해서 사 차원의 파동 세계의 흐름을 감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것이 예언이에요. 예언은 기감 능력을 통해서 사 차원의 파동 세계의 흐름을 감지하는 것이 바로 예언입니다.
많은 예언자들은 이렇게 기감을 통해 파동의 세계를 느낀 것입니다. 한국이 영적 지도국가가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셨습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피조물들은 모두 보이지 않는 파동의 세계에 의해 창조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사실은 보이지 않는 파동에 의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그러나 피조물들은 그와 같은 사실을 잘 몰라 보이지 않는 파동의 세계를 신의 세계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파동의 세계를 잘 모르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신이라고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종교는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그러죠. 그 파동이 만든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나 앞으로의 시대는 이 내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직접 파동의 세계를 사용하여 원하는 세상을 창조할 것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뭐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면 앞으로의 세대는 이제 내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직접 파동의 세계를 사용해서 원하는 세상을 창조할 것입니다. 그러면 종교 또한 서서히 없어질 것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파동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종교가 생겨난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는 종교가 필요 없다 이거죠. 우리가 직접 신과 같은 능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인생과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번뇌와 걱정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었다면 여러분들은 번뇌하고 걱정을 하면은 번뇌와 걱정도 파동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또 불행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내는 겁니다. 남이 이렇게 재수가 없고 불행하냐? 여러분이 본인이 만들어낸 겁니다. 이렇게 만들었다면 앞으로의 시대는 걱정과 고민 또한 사라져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파동을 사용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불행이라는 건 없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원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전 세계인이 이와 같은 영적 능력을 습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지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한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셨습니까? 네.
어느 책을 보니 몇백 년 후에 사람이 죽지 않고 영생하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반면에 소공자 선생님은 파동문명 시대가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영생이 가능한지요? 그것이 궁금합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몇 백 년씩 오래 사는 것은 가능하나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은 불가능합니다. 특히 우리 몸이 죽지 않고 영원히 오래 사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 존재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보석입니다. 보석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보석은 그 구조가 육각형으로 생겨, 보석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분석해보면 이게 분자 구조가 육각형으로 생겼어요. 그 안에 생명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이아몬드도, 다이아몬드 그 자체는 몇 백 년 혹은 몇 천 년 존재할 수 있지만 다이아몬드가 불 가까이에 가면은 그만 타버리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는 피조물의 세상은 영원히 오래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언젠간 없어집니다. 언젠간. 몇백 년이 됐든 몇천 년이 됐든 뒤엔 반드시 없어집니다. 세상이 변하기 때문에. 아셨습니까? 이 우주는 보이지 않는 존재의 세계와 원래 우주 자체, 이거 우리 눈에 보이는 이것뿐만 아니라 원래 그 우주 그 자체, 그 존재의 세계는 보이지 않죠. 너무 커서 다, 전체가 다 보이지 않죠. 이렇게 보이지 않는 존재의 세계와 또 움직이는 피조의 세계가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여기 있는 피조물들은 움직이죠. 움직이는 피조물 세계와 우주 그 자체의 세계, 보이지 않는 우주의 자체의 세계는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존재의 세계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움직이는 피조의 세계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이 살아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우주 자체가 존재할 수 있다 이거예요. 우주 자체하고 이 살아 움직이는 것하고는 그렇게 한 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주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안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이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여야지 움직이지 않는 그 우주 자체는 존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주 자체가 존재하려면 역시 우리들은 움직이는 것들이 계속해서 움직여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 말을 쉽게 말하면 작용과 상태는, 존재는 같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내가 강의를 하고 여러분이 듣는 것도 바로 우주의 존재를 위한 작용인 것입니다. 피조물이 백 퍼센트 완전하려면, 피조물이 백 퍼센트 완전하면, 피조물이 백 퍼센트 완전하면, 어디 부족한 점이 없이 백 퍼센트 완전하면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되면 움직이질 않아요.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겁니다. 백 퍼센트 완전하면 움직이지 않고, 그러면 우주는 그 피조물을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움직이는 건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완벽한 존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딘지 모르게 부족한 부분이 있어야 만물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백 퍼센트 완, 완벽한 걸 만들어내면 그건 금방 없어, 없어지게 됩니다. 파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고 또 뭔가를 구하고 얻고 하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부족한 것이 있어야지만이 만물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하는 파동 문명은 앞에서도 말했지만 영혼의 힘을 통해 원하는 자기 현실을 창조하는 삶을 말합니다. 영혼의 힘을 통해서, 자기의 영혼의 힘을 통해서 원하는 자기 현실을 창조하는 삶을 파동 문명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스트레스가 별로 없고 몸 또한 육곡, 육각 구조로 변화되어, 이렇게 스트레스가 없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몸 자체도 육각 구조로다가 변화가 됩니다. 변화되어 우리의 생명은 무척 오래 존재하는 것입니다. 질문자의 말대로 몇백 년을 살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몇백 년 산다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몇백 년을 살 수 있는 것은 가능은 하지만 그렇다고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나 세상이 바뀌듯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 또한 반드시 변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와 같은 우주의 섭리를 터득하는 것을 영생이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아는 것을 영생이라고 말할 수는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영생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피조물이 영원히 존재하는 영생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예.
명상센터를 운영하는 어떤 분이 몸에 병이 있으면 깨달음과 거리가 멀다고 하네요. 정말 아픈 몸과 깨달음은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틀린 말이지만, 예, 그 말은 틀린 말입니다. 틀린 말이지만 그렇다고 반드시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바꿔 말하면 산채로 죽어라 입니다. 예, 산채로 죽는 게 깨달음이에요. 자의식의 생각으로 이해한 깨달음은 깨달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 깨달음이라는 건 그런 거였군 하는 건 깨달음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 생각이 없어져야 되는데 없어진다 그래서 진짜로 죽는 건 아니고 하여튼 산채로 죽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제로 깨달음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자의식 그 자체가 죽은 듯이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자의식의 이 생각은 멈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죽은, 죽은다는 겁니다. 그러나 산채로 죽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것만 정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때 영혼의 세계가 홀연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퍼져나가는 영혼의 세계를 알아야 전 우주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퍼져나가는 영혼의 세계는, 영혼은 퍼져나가는 힘이죠. 그 자의식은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이렇게 퍼져나가는 영혼의 세계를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전 우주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나 이 몸이 아프면, 몸이 아프면 그 아픔을 견디기 힘든데 어떻게 생각하는 자의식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몸이 아프면 그 아픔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자의식의 생각을 죽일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픈 몸으로 깨닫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내가 불가능하다고 말은 했지만, 그러나 그 자체마저 사라지게 할 수 있다면, 그 아픔마저 사라지게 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깨달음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자의식의 영향을 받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건 전부 다 자의식입니다. 뭐 아는 척하는 것도 자의식이고, 뭐 생각하는 것도 자의식이고, 뭔가 안다고 얘기하는 것도 다 자의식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그거를, 그건 깨달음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이 점은. 지금 몸이 아프면 빨리 그 아픔을 완치하도록 하십시오. 깨달을 사람은, 지금 깨닫지 못했지만 깨달을 사람은 최소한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도 깨달을 사람은 최소한도 자기가 깨닫기 위해서 아픈 몸이라도 낫게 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낫, 낫습니다. 그게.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산채로 죽는 길을 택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그때 우주가 작용하는 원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오래전에 꾸었던 꿈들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소공자 선생님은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나는 꿈꾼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질문자는 꿈꾼 대로 나중에 나타난다고 그랬는데, 나는 꿈꾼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날 일을 미리 가르쳐주는 식으로 꿈을 꿉니다. 오래전에 꾸었던 꿈이 현실로 되거나 또 아니면 일어날 일을 미리 가르쳐주는 꿈을 예지몽이라고 합니다. 미리 예언한다 이런 게 예지몽이라고 합니다. 자, 비교적 나는 그 국가 원수들의 꿈을 자주 꾸는데, 어느 날 지금 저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이 저 색깔인지 아니면 저 초록색이에요. 저거 저거보다 좀, 좀, 좀 짙은 초록색인지. 저, 저는, 저는 저 초록색입니다. 저 초록한, 저, 저, 저거를 좀, 좀 누추하게 생겼었어요, 그때는. 초라한 녹색 바바리 코트를 입고 나를 찾아왔었어요. 찾아와서 그때 너무 그 몸이 어딘가 모르게 왜소해 보이고 초라해 보여서 나는 맨땅요법이라는 책을 주면서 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바로 내가 이렇게 맨땅요법을 책을 주면서 쉬라 그러고 그 다음 주, 다음 다음 주에 탄핵이라는 현실을 당하는 그런 현실이 생겼습니다. 사실 이 대통령 꿈이 나타나면은 나한테 문제가 되는 것을 해결하는 데 대부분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서 맨땅요법 하고서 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디 맨땅요법 하러 들어가서 쉰다고 그러면서 어디 들어갔어요. 그러더니 바로 그 다음 주에, 그 꿈 꾼 그 다음 주에 탄핵을 당해서 탄핵을 당한 그런 현실이 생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전에도 우리가 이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천성검사를 한번 해서 여러분들한테 발표도 했습니다. 이거 강의에. 근데 천성검사가 대부분 다 좋습니다. 윤석열 씨가 틀림없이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걸 가지고는 있는데 천, 저 윤석열 씨의 큰 단점은 뭐냐면 에너지 패턴이 상당히 약했어요. 그때 보니까. 그래서 에너지 패턴이 좀 약한 것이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 다음 다음 날 어떻게 내 꿈에 나타났어요. 꿈에 나타나서 저기 어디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때문에 윤 대통령은 비교적 걱정 없이 국가 운영을 잘 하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나한테 에너지를 받는다고 했었어요. 그런 꿈을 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대통령 꿈을 나는 주로 꾸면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꿈은 보이지 않는 사차원의 파동세계를 기감이 느껴 그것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기감이라는 건 영혼이 느끼는 게 기감이죠. 육체, 저 육감, 저, 이, 저, 뭐, 자의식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기감이 느낀 꿈은 반드시 컬러 꿈이며, 그렇게 꿈 꾸는 반드시 칼라 꿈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그 녹색 옷을 입고 온 거 다 칼라 꿈입니다. 칼라 꿈이며 그 기억 또한 분명합니다. 칼라 꿈은 안 잊어먹어요. 거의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매일 밤 상습적으로 꾸는 꿈은 컬러가 아니며 그건 칼라 꿈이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 잠에서 깨어나면 그 내용을 잊어버리지만 예지몽 등은 이렇게 컬러로 꾸는 것입니다. 칼라 꿈입니다. 그리고 잊어먹지 않고 기억이 그대로 됩니다. 이 말은 영혼이 직접 기감을 통해 파동의 세계를 감지한다는 뜻입니다. 본인의 영혼이 직접 기감을 통해서 파동의 세계를 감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또 이 꿈에만 의지해서 살지는 마십시오. 그냥 그건 꿈 꾸면은 그런가 보다 무슨 건 참고만 해야지 꿈을 의지해서 살지는 마십시오. 추구하는 세계가 분명하면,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세계가 분명하면 꿈 또한 그 세계를 돕는 것입니다. 그러면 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의 무의식, 즉 영혼이죠. 영혼이 작용을 하면은 그렇게 되면 꿈 또한 그 세계를 돕는 것입니다. 꿈이 예지몽으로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셨습니까?
후회와 미련이 남는 마음과 행동이 계속 반복되는 것은 무엇이 부족해서 발생되는 것이며 이것을 변화시킬 수는 있는 것인지요? 글로 전달하기가 많이 부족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좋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이 눈앞에 현실만 생각하고 살면은 반드시 후회나 미련이 남습니다. 이 눈앞에 현실만, 이것만 생각하고 살면 반드시 후회나 미련이 남습니다. 그러나 이 바라는 유토피아가 있으면 그때는 후회와 미련에 머물지 않습니다. 자기가 바라는 미래, 바라는 미래, 어떤 자기가 이상, 이상적으로 꿈꾸는 그 이상, 그런 것이 있으면은 그때는 후회와 미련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만 생각하고 후회와 미련이 남는다는 것은 눈앞에 있는 것만 생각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미래가, 미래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유토피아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유토피아가 있으면 후회와 미련에 머물지 않습니다. 아직 완벽하게 이루지 못했다면 그때는 미처 못 이룬 대상을 찾아 노력할 것이며, 아직 못 이뤘으니까 이루려고 하는 그 대상을 찾아서 노력할 것이며, 지나간 행동 또한 교훈이나 지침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련을 남거나 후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그걸 교훈 삼아서 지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일하는 시간이 무사하기 위해서는, 오늘이 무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항상 바라는 미래에 살도록 하십시오. 현실에 머물지 말고 미래에 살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계속 반복되는 행동 또한 그렇게 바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행동이 바뀐다는 게, 후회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생각하고 이상을 추구하기 위해서 하는 식으로 다 바뀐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미래에 사는 사람은 결코 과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자, 지금 저것을 우리는 손털기라고 합니다. 후회가 되거나 또 미련이 생각나면 그때는 손털기로 그 생각을 털어보십시오. 이 손털기입니다. 생각을 털어라 이런 얘기예요. 싸이파워 반지 낀 사람은 이렇게 털어버립니다. 털어버리고 또 바라는 미래를 항상 가슴에 품도록 하십시오. 바라는 미래는 항상 가슴에 품도록 하십시오. 바라는 최종 목표를 항상 가슴에 품도록 하십시오. 발전은 이렇게 가슴에 품은 대로 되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잘 되기를 희망하지 말고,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잘 되고 싶은 것을 가슴에 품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가슴에 품은 대로 발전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이야기입니다.
후회와 미련이 가슴에 남으면 걱정이 많고, 후회와 미련은 걱정을 하는 거예요. 또 희망과 꿈을 가슴에 품으면 발전을 합니다. 아셨습니까? 희망과 꿈을 가슴에 품으면 발전을 합니다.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인생, 그것은 이렇게 미래에 살아야 가능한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서 다섯 분의 질문에 대답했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